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Light 챕터 9의 두 번째 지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ramatic play provides a risk-free stage where children can explore and experiment with ideas, test and evaluate their skills, and add to and change the environment in their own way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연극놀이는요, 아이들에게 위험이 없는 무대를 제공합니다. 근데 어떤 위험이 없는 무대냐면요, 아이들이요, 그들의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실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무대이고요. 두 번째, 그들의 기술들을 테스트하고 evaluate, 평가할 수 있는, 그리고 그들의 환경을 더할 수 있거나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들의 방식대로. 그래서 방법, 어떤 무대인데 첫 번째 이런 무대, 두 번째 이런 무대, 세 번째 이런 무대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n role play, children act as if they are someone else, imagining and weighing possibilities. 이런 역할놀이에서요, 아이들은 행동하는데 마치 그들이 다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상상하고 그 다음에 가능성들을 따져보면서요. 여기선 저울질하며 하면서라고 나왔네요. This helps them analyze situations from different perspectives. 자, 이것이 그들을 돕는데요. 그들이 뭐 하는 걸 돕냐면 어떤 상황들을 다른 관점에서 분석하는 걸 돕습니다. 자, pretending to be someone else. 자, pretend to 하면은 뭐인 채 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인 채 하다. 자, 다른 사람인 채 하면서, 여기 잠깐 뺄게요. 다른 사람인 채 하는 것은 얘가 주어입니다. 자, 주는데요. 아이들에게 연습을 줍니다. 어떤 연습이냐면요, 이게 발산적으로 사고하는 연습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발산적이라는 표현이 뭐냐면요, 발산적이라는 건 그냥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브레인스토밍 해보셨죠? 예를 들어 뭐 음식이라는 동그라미가 중간에 있으면 그 다음에 뭐 라면, 그 다음에 엽떡, 뭐 먹방, 그래서 먹방에서 뭐 유튜브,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뻗어나가는 거죠. 생각이 그냥 자유분방하게 되는 거. 그거를 발산적 사고라고 하고요. 얘는 창의성과 관련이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발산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연습을 주는데 뭐 할 때요? As they consider different things they can pretend to do. 그들이 서로 다른 것들을 고려해 보는 거예요. 그들이 뭐뭐인 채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무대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 돼볼 수 있을까? 저런 사람이 돼볼 수 있을까? 계속해서 어떤 사람인 채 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다른 것들을 고려하는 거죠. After they decided what and how to play, their attention shifts to staging the play they have planned. 자, 그들이 결정한 후에요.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연기를 할지를 결정한 후에 그들의 집중은 뭐로 변하냐면 그 연극을 이제 무대에 올리는 것으로 변화합니다. 근데 어떤 무대인가요? 그들이 어떤 연극인가요? 그들이 계획했던 연극을 무대에 올리는 것으로 바뀐대요. So their thinking becomes more convergent. 그래서 그들의 생각이 더 이제 수렴적이 됩니다. Convergent. 수렴적이라는 게 뭐냐면 밖에 있던 것도 이렇게 안으로 다시 모이는 거예요. 집중 상태예요. 아까 말한 divergent thinking, 발산적 사고가 그냥 막 자유분방한 생각이라면 convergent thinking은 진짜 focus된 딱, 딱 이것만, 이것만 하기 위해서 집중하는 것. 그래서 얘는 창의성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뭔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선 이런 사고도 필요한 거예요. 자, creativity and innovation relies on divergent thinking. 창의성과 그다음에 innovation은 혁신은 뭐에 의존하냐면 이렇게 발산적인 사고에 의존합니다. 그러나 to accomplish goals, convergent thinking is also necessary. 그러나 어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렴적 사고도 또한 필수적입니다. So it's no wonder that 하면 놀라울 일이 아니다. 뭐가 놀라울 일이 아니냐면요. Research shows that young children who spend a good deal of time role-playing have high scores on measures of creativity. 놀랄 일이 아닌데요. 연구들이 보여주는 것이 놀랄 일이 아니에요. 근데 뭐라고 보여주냐면, 자, 많은 시간을 역할놀이를 하는 데 사용한 어린 아이들이 또 높은 점수를 받는다는 거죠. 창의성의 척도에서. 그러다 보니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선 자, 연극을 통해 연극의 좋은 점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연극을 통해서 발산적 사고, 막 이런 생각, 내가 이런 사람을 해볼까, 저런 사람을 해볼까, 저런 사람을 해볼까, 이런 것들을 구상하면서 창의성을 연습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내가 이 역할을 해야겠다 정하고 나서 이제 딱 그거 하나에만 집중하면서 수렴적 사고, 즉 성취를 연습할 수 있다는 거예요. Creativity and innovation rely heavily on divergent thinking, but to accomplish goals, convergent thinking is also necessary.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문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 where 나와서 관계부사예요. 관계부사의 역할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위험이 없는 무대인데 어떤 위험이 없는 무대냐면 아이들이 첫 번째 실험하고 탐구할 수 있는, 두 번째 시험하고 그 다음에 평가할 수 있는, 세 번째 더할 수 있는 이라고 해서 어떤 무대인지가 지금 안에 동사 세 묶음으로 지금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얘도 병렬이라고 봐줄 수 있는데 얘가 한 덩어리예요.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한 덩어리, 이렇게 한 덩어리를 봐주셔야 됩니다. 이 세 개의 덩어리가 병렬이다. 그 다음에 as if 하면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거는 사실이 아닌 거죠. 그들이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이라고 하면 그 아이들은 사실 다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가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컴마 찍고 ing 나왔네요. 얘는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상상하면서 그리고 저울질해보면서 라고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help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또 동사 원형이 나왔는데 help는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 자, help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와요. 근데 목적어 생략이 가능해요. 목적어가 맥락상 별로 필요가 없을 때 혹은 앞에 이미 나왔기 때문에 너무나 그게 명확할 때 생략하기도 하고 to도 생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는 있고 to 쓰지 않고 있는 동사 원형 썼는데요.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하는 것을 돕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죠? <laughs> 자, 제가 이렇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pretending에서 얘가 주어예요. 그 다음에 gives 얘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with가 이렇게 껴있어가지고 너무 길어진 상태. 그 다음에 give 하면은 주다라는 뜻입니다. give A, B 해서 아이에게 연습을 주다라고 해서 give A, B, A에게 B를 주다라고 여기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빈칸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7번의 as 다음에 주어 동사는 뭐뭐 함에 따라 라는 의미예요. 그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른 뜻으로는 when, 뭐뭐 할 때, 혹은 because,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의미로도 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그렇게 쓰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the play, 어떤 연극인데 어떤 연극이냐면 그들이 계획했던 연극에서 명사 플러스 주어 동사 구문이 나온 거예요. 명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렇게 수식해주죠. 그 다음에 rely on 하면은 depend on이랑 같은 뜻인데요. 얘는 뭐뭐에 의존하다. 뭐라고요? 뭐뭐에 의존하다 라는 뜻입니다. 적어주세요. 몰라셨으면. 그 다음에 it's no wonder that 하면은 뭐뭐 한 것은 놀라울 일이 아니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spend a good deal of time, 꽤나 많은 양의 시간을 role-playing, 연극하는데 쓰다라고 해서 spend 다음에 시간이 나와요. 그 다음에 ing 나와서 자, 뭐뭐 하는데 뭐뭐를 쓰다. 뭐라고요? 다시 한번 동사 하는데 어떤 이런 시간을 쓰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동사 하는데 시간을 쓰다 라고 해석해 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서술형 대비 문제 한번 볼게요. In role play, children act as if they are someone else, imagining and weighing possibilities. 자, 역할극에서요. 역할놀이에서 아이들은 행동합니다. 마치 뭐인 것처럼 그들이 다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뭐 하면서? 상상해보고 저울질하면서 가능성을. 이렇게 해서 as if 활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분사구문 활용해 주시는 구문이고요. 그 다음에 2번 보면 it's no wonder that. 자, 뭐뭐 할 것은 놀라울 일이 아니다. 뭐가 놀라울 일이 아니냐면 연구가 보여준 것은 놀라울 일이 아니에요. 뭘 보여줬냐면요. 아이들인데 많은 시간을, 꽤나 많은 시간들을 연극놀이에 보낸 아이들이 높은 점수를 갖는다라는 거예요. 창의성의 척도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연구가 보여준다는 게 놀랄 일이 아니다.
그래서 it's no wonder that 주어 동사 이 구문 활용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이 분사구문이라는데요. 분사구문이 아니라 여기 이렇게 관계대명사 있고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 나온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분사구문 여러분 X 쳐주세요. 이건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울게요. 저리 가십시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꿀팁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서술형이랑 빈칸으로 나오기 정말 좋은 지문이에요. 특히 서술형으로 나올 때는 위에 나온 문장 배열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엄청 가치가 있다라고 보긴 힘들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불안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이걸로 연습해 주시고, 이 지문은요, 서술형의 키워드 넣기요. 본문에서 키워드 찾아 넣거나 혹은 본문에 나와 있지 않은 경우에 어떤 키워드를 채워넣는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혹은 요약문이요. 그런 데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vergent랑 convergent가 완전히 반대되는 말이기 때문에 진짜 서술형으로 내기 좋아요. 그래서 divergent 하면은 어떤 의미냐면 이게 diversity 알죠, 여러분들? diversity라고도 읽는데 얘는 다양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DI가 앞에 나왔어요. 얘는 여러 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 개. 그래서 이렇게 바깥으로 여러 개로 뻗어나간다고 해서 divergent 하면 발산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발산적이라고 하면은 그냥 생각을 되게 자유롭게 뿜어낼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뭐와 관련이 있냐? creativity, 창의성과 관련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nvergent 하면은 얘는 수렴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con이 co-worker, 동료예요. 그 다음에 cooperate, 협력하다 에 쓰이는 이 CO예요. 얘들은 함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Co. 그래서 함께 모인다라고 해서 convergent는 이렇게 수렴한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로 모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집중이 이렇게 하나로 모이게 되면 이제 accomplishment, 성취와 관련이 있다라는 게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건 교육학에서 나온, 교과서에서 나온 건데요. 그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걸 막 자유롭게 막 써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얘는 발산적 사고이다. divergent thinking이고, 그 다음에 오직 한 가지에만 집중해야 되는 거. 한 가지. 그거 수렴적 사고다. 그래서 발산적 사고는 답이 없지만 수렴적 사고는 답이 좀 있습니다. 아예 하나로 딱 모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좀 꿀팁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복습 영상 꼭 한번 봐주시고요. 자, 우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그 다음 강의 3번 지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이 많아요. 안녕!